먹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다시 욕을 먹고 싶지 않고 그다음 시즌 1, 2, 3를 통해서 충분히 욕을 먹을 만큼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거라기보다는 이번 특공은 순전히 그냥 이벤트성이고요. 이 예전에 공연을 못 보신 분들이 이 구영민과 전미도를 통해서 비교 대상이 없다고 느끼셨는지 자꾸 원본이 보고 싶다고 하도 요청을 많이 하시길래 어차피 다 극단 식구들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희생해도 되지 않는가. 그리고 그 바깥 외부로 유출됐던 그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는 그 스팟이 사실은 인위적으로 만든 거긴 하지만 실제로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차라리 그걸 그냥 그대로 찍자 라고 얘기를 해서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는 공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일 괴로워하고 있는 건 정수영 배우님. 본인이 너무 늙었다며 못하겠다며 굉장히 괴로워하셨는데 결국에는 마음이 다 통해서 다행히도 하루 정도 이벤트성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잘하고자 못하고자 이런 건 필요 없고요. 그냥 예전엔 이랬다 정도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.